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항상 우리 꿈땅과 같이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맞이하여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비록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려지는 모든 처소에서의 예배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일주일을 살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지었던 모든 죄와 세상에서 아무 거리낌 없이 지었던 모든 잘못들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으로 인하여 학교도 학원도 여러 모임도 그리고 예, 예배도 모두 직접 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런 국가의 방침에 모두 잘 동참하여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이 어려운 시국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꿈땅 친구들에게 커다란 용기와 인내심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 직접 찾아오셔서 힘든 것을 어려운 것을 모두 헤아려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샘솟듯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많은 학교들이 여름방학을 시작합니다. 힘들었던 일 학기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모두들 건강하게 이 여름을 지낼 수 있도록 주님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꿈땅 친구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증거하여 지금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여 주실 우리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설교하시는 말씀에서 능력과 권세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나는 시간까지 항상 우리 꿈땅 친구들 옆에 계셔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칠월 십팔일 우리 꿈땅 유초등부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잠깐 기도하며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축복된 주일, 이렇게 비대면이지만 온라인으로나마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잠시 말씀 나눌 때 부족한 입술은 감춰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아, 목사님이 지금 우리 꿈땅 유초등부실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어, 비대면이지만 우리 온라인으로나마 서로 반갑게 인사하기, 샬롬 하고 시작. 샬롬. 반갑습니다. 목사님 여기 혼자 있기 때문에 아, 목사님 마스크 벗고 말씀을 전할게요. 아, 오늘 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어, 말씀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 절이니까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가 어떤 말씀으로 함께 얘기 나누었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두 마음을 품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나누었어요. 거기에서 보면 말씀에 이런 말이 나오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기억나죠? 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않으며 또한 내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으로 주변에 아주 선한 영향력을 끼치자고, 그리고 이 어지럽고 혼탁한 이 마지막 때에 승리하는 꿈땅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이 권면드렸었죠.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도 어느덧 반이 넘어갔고 우리 친구들이 남은 올 한해 어떠한 마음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를 잠깐 살펴보고자 해요. 요셉의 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게 되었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이 되었어요. 고된 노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음할 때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주셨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시내산으로 향했어요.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말씀하셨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 잘 나와 있는데 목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모세에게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제히 큰 목소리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십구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약속한 거죠. 그런데 계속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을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떠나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갔어요. 겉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보였지만 속으론 자신의 뜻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어요. 계속되는 기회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깨뜨린 걸 반복되다가 결국은 바벨론, 지금의 이라크예요. 바벨론은 그 이라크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이 신학적인, 이 성경적인 의미로 이것을 구언약이라고도 하는데 십계명의 율법을 어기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이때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과 또 다른 언약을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어요. 처음 언약이 실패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새 언약을 허락하시며 기회를 또 주신 거죠. 목사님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이 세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즉, 새 언약을 따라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죠. 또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 구약의 율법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십자가의 보혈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 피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언약을 약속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새 언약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 거예요. 믿, 믿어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어, 복음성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어, 찬양이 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렇게 부르는 찬양이 있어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이 찬양의 가사와 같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어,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지고 죽음으로 주변을 굉장히 밝게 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그리고 새 언약의 약속의 그런 복음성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찬양이죠. 목사님이 찍는 시간이 새벽 여섯 시이기 때문에 어, 목소리가 잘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 꿈땅 친구들과 교사 선생님들을 위해 찬양을 했어요. 가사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 어, 어제와 같은 오늘이지만 해가 바뀌어 전혀 다른 날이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항상 거함으로써 우리 꿈땅 친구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사는 저와 우리 교사 선생님들 여러분 꿈땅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해 봅니다. 말씀을 마치려 하는데요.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도도 어느덧 반이 넘어갔을 이 즈음에 우리 풍동교회 꿈땅 친구들, 아무쪼록 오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복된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입술로 전해진 말씀이지만 우리 꿈땅 유초등부 친구들과 교사 선생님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깨닫고 실천이 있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사모하여 온라인으로 모인 꿈땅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와 항상 묵묵히 헌신하는 꿈땅 교사 선생님들과 그 가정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남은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말씀을 실천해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Lord's Prayer. Matthew chapter six, verse nine to thirteen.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